사실 오늘학교 컨텐츠 자체가 죽음에 대해서 좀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컨텐츠를 위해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고요. 많은 사람들이 죽음 하면 피하고 좀 꺼려하고 두려워하고 왠지 금기시 되어 가는 부분들이 있었잖아요. 한국 사회에서 4층은 F층이라고 알고 있는 것처럼 4라는 숫자는 죽을 사자와 연결시켜서 두려워하는 부분들을 많이 했죠. 근데 꼭 그렇게 두려워한다고 해서 이제 피해야 되는가 아니면 감춰야 되는가에 대한 생각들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. 또 우리나라에 가장 처음으로 들어왔던 자판기는 70년대에 콘돔 자판기라고 해요. 근데 콘돔 자판기가 왜 그렇게 화장실에 몰래 들어왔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성과 이 죽음은 조금 같은 부분이 있는 거더라고요. 왠지 밖으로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금기시해야 될 것 같고 좀 대중들 앞에서 꺼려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는 생각들이 많이 있는데, 우리나라의 올바른 생사문화, 올바른 생사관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는 이 죽음에 대한 문제가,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서슴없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 학교에서 조금 감춰져 있던 죽음에 대한 이야기, 또 죽음을 통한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시간, 항상 우리는 죽음을 당하는 죽음에서 이제 맞이하는 죽음으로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죽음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계신가요? 또 여러분은 얼마나 더 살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시나요? 매 순간이 준비고 또 맞이고 마지막 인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학교 컨텐츠에서 나눠보고 싶습니다. 오늘학교의 관실입니다.